남한에는 5만 명의 고정간첩이 있다. 그리고 권력층 내부에 깊숙하게 침투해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F-35 스텔스 전투기 도입 반대 운동을 한 청주 간첩단 사건은 이번 문재인 정권 박지원 국정원장 때 불거져 나온 사건입니다. 하지만 간첩 검거 실적이 노무현 정부 19명, 이명박 정부 23명, 박근혜 정부 9명인 것을 감안하면 문재인 정부 들어서는 이번 사건을 포함해 총 4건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그 4건의 사건 모두 문재인 정부 출범 이전에 적발됐거나 내사가 시작된 사건인 것을 보면 그동안 문재인 정부는 간첩을 잡기 위한 노력은 전혀 하지 않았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즉, 이번 문재인 정권 임기도 얼마 남지 않았고 박지원 국정원장을 제외한 기존의 국정원 공무원들이 이제서야 제 할 일을 해주었기 때문에 이번 청주 간첩단 사건이 수면 위로 올라온 것입니다. 이번 사건으로 구속된 피의자 3명 중 1명인 A씨의 구속영장 청구서에는 북한 공작원과 주고받은 파일명과 주요 내용이 적시됐다고 전해지는데요. 수사기관이 제시한 파일명은 인간의 조건, 다들 그래 괜찮다고, 건축물, 조합역과 유관순 등으로 겉으로는 북한과의 연관성을 찾기 어려운 것들입니다. 수사당국은 이 같은 암호 파일 안에 국가보안법 위반 소지가 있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일예로 A씨는 지난 2019년 10월 땡땡땡이라는 제목의 암호화 파일을 전달받았고 그 안에는 조국 법무부 장관 사퇴로 인해 동요하는 중도층 쟁취사업 지시 내용 등이 담겼다는 것이 당국의 판단입니다. 이 파일에는 또 중도층이 현 국내 정치 상황에 대한 이해를 바로 가지도록 영향을 줘야 한다. 자한당을 여성 천시당, 태생적인 색광당, 천하의 저질당으로 각인시켜 지역 여성들의 혐오감을 증대시키기 위한 활동을 조직하기 바란다. 중도층을 쟁취하기 위한 사업을 대중적 기반을 확대하는 사업과 밀접히 결집해 추진해야 한다는 내용이 담겼다고 합니다. 와, 정말 내용이 충격적이고 소름 돋는데요. 실제로 반보수 정당 세력들이 평소에 댓글을 다는 내용을 보면 꽤나 오랫동안 보수 정당 지지율이 지리멸렬했던 것에 큰 기여를 한 것이 틀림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것 외에도 A씨는 지난해 10월 북한 측 공작원에게 건넨 암호 파일에는 야권 유력 정치인들의 동향을 보고하는 내용이 담겼다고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그동안 이런 간첩 세력들이 대신해서 야당을 공격해줬으니 얼마나 고마웠을까요? 그동안 왜 그토록 민심이 왼쪽으로 기울어져 있었는지 이해가 됩니다. 이번 사건이 수면 위로 올라온 만큼 야당에서는 국내 간첩 협력 세력에는 또 누가 있었는지 철저히 밝혀내는데 만전을 기해야 할 것입니다.
이 북한의 지령을 받은 간첩단이 국정원과 검찰에 의해서, 경찰에 의해서 검거가 됐습니다. 소위 청주 간첩 사건입니다. 청주 간첩단 사건입니다. 이들은 북한으로부터 그에게 공작 자금을 지원받았습니다. 그리고 김정은에게 충성을 맹세하는 혈서를 썼습니다. 4년간 북한으로부터 84차례에 걸쳐서 지령을 받고 간첩활동에 대한 보고를 북한에 한 바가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북한이 가장 두려워한다는 F-35 스텔스 전투기 도입을 반대해라. 김정은의 서울 방문 분위기를 조성해라. 한미일 동맹 파괴를 위한 활동을 철저하게 해라. 그리고 민주당 등 진보당의 인사, 그리고 우리법연구회 멤버, 민노총 간부 등 각계각층의 인사를 포섭해라. 그리고 지난 총선에서는 미래통합당 인사들을 적폐 세력으로 몰아서 낙선시켜라. 이런 지령을 받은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간첩단 중에는 직접 총선에 출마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엄청난 일 아닙니까? 문제는 이러한 간첩단들이 이번에 검거된 청주 간첩단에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빙산의 일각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김일성 주체사상을 직접 만들었다는 황장엽 선생이 얘기를 했습니다. 남한에는 5만 명의 고정간첩이 있다. 그리고 권력층 내부에 깊숙하게 침투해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김정일이의 책상 위에 있는 서류를 얻어보니까 그날 아침 한국의 권력기관의 회의 내용이 그대로 소상히 적혀 있고 누가 어떤 발언을 했는지도 그 서류에 적혀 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거 엄청난 일 아닙니까? 김정은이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남한의 군대는 현재도 미래도 나의 적이 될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언제든지 김정은이가 마음만 먹으면 적화 통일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김정은이의 그 자신감 속에는 한국이 갖고 있지 않은 핵무기를 내가 가지고 있다. 뿐만 아니라 남한에는 내가 심어놓은 나에게 혈서로 충성을 맹세한 간첩들이 5만 명이나 있고 그들은 한국 권력층 내부에 깊숙이 남한 사회에 여기저기 깊숙이 뿌리박고 있기 때문에 내가 마음만 먹으면 일거에 대한민국을 초토화시킬 수 있다는 이런 자신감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더욱이 놀랄 일은 이 간첩단들이 지난번 대통령 선거 때 문재인 후보 선거대책위원회에서 특보로 활동한 사실이 있습니다. 대통령은 여기에 대해서 입장을 분명히 밝혀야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 간첩단이 본인의 선거대책위원회에서 특보를 할 수 있었는지, 그리고 그들은 문재인 후보 본인을 위해서 어떤 활동을 구체적으로 했는지 이 사실을 국민들에게 밝혀야 정상이 아닙니까, 여러분? 민주당에도 묻습니다. 이 간첩단들은 국회에 버젓이 들어가서 민주당의 중진의원과 북한이 내린 지령에 대해서 구체적인 논의를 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런 일이 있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민주당은 다시 한번 답을 해야 됩니다. 문재인 대통령 후보 때 그 캠프에 간첩단이 들어있었습니다. 지금 민주당의 유력 대선 후보 캠프에 이 간첩단들이 없다는 보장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문재인 대통령은 늘 비겁한 행동을 보입니다. 본인이 책임을 져야 할 일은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다. 말하지 않습니다. 생색을 낼 일은 나서서 얘기를 합니다. 이런 비겁한 리더십이 어디 있습니까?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그 간첩단들이 어떻게 해서 본인의 선거 조직에 들어와서 본인을 위해서 어떤 활동을 했는지 밝혀야 됩니다. 그리고 이 정권은 입만 뻥긋하면 북한에 돈 갖다 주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정작 북한은 많은 돈을 뿌려서 우리 국민을 매수해서 대한민국을 파괴하려는 이런 간첩 활동을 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한 대통령의 입장을 밝혀야 됩니다.
그리고 국정원과 경찰 등 국가안보수사기관은 정권의 눈치를 보지 말고 이 간첩단들이 포섭한 사람들이 누군지 구체적으로 밝히고 그들이 이 간첩활동에 어떻게 동조했는지를 명명백백하게 국민에게 밝혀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청주 간첩단 사건에 대한 대통령 본인의 입장이 어떤지 즉각 밝혀라!
밝혀라! 밝혀라! 밝혀라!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추천, 구독, 공유, 후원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킵니다.